자, 안녕하십니까. 야생티비입니다. 지금 앞에 놓여 있는 게 지금 유월 말입니다. 정확히 유월 말인데, 이게 제가 중간중간에 그 꺾꽂이를 했던 거거든요. 꺾꽂이를 해서 이렇게 이제 이, 이런 것도 꺾꽂이를 해서 좀 자라다가 얘도 마찬가지고요. 이거를 다용도실에 방치를 했었어요. 근데 차일피일 하다가 일이 바쁘다고 거의 못해가지고 관리를 못해서, 이것도 로즈버드 배체라님이잖아요. 거의 뭐 물도 그냥 거의 한 달 아닌 것 같아요. 한 달. 제 기억으로 너무 바빠서 이거 깜빡했죠, 깜빡. 자, 물 좀 보십시오. 이렇게 안 줬잖아요. 제라늄 원래 이래도 꽃은 안 피지만 죽진 않습니다. 얘는 완전히 시들어가지고 지금 장마통인데 물을 못 줘서 이거, 이게 파지지도 않습니다. 여기도 제라늄은 물이 적어서 꽃은 안 필 수 있어도 죽진 않아요. 웬만하면 완전 먼지가 날 정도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. 얼마나 물을 안 줬는지 이거를 뭐 몰골이라고 하긴 좀 너무 비참하고 다 그렇습니다. 이렇게. 자, 지금 화단으로 가져 나왔습니다. 제가 아, 진 화단인데 화단에 갖다 놓고 어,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어렵다고 하시는지, 어려운 게 아니죠. 뭐 어려울 게 뭐가 있습니까? 제라늄 물만 자주 안 주면 쉽지. 단지 너무 물을 안 주면 꽃을 안 펴서 그렇잖아요. 한 달 정도 후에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봐도 좀 미안하긴 합니다. 제라늄들한테 너무 미안하긴 한데, 뭐 이 정도로 뭐 다 이거 박살이 났네요. 박살. 완전 박살입니다. 이 잎도 연하고 다용도실에서 얼마나 그 한쪽에 그냥 내려놨더니 깜빡 잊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삽먹은 것들, 뭐 조금 자란 것들, 뭐 엉망입니다. 엉망. 그냥 여려가지고 이렇게. 이거 뭐 얘네들이 너무 말라서 이 정도. 이거 안 죽어요. 그래도 비료는 주지 않겠습니다. 뭐 이 흙에 이미 있으니까 또 지금은 비료 줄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장마통이라 이대로 키워서 진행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제가 이거를 안 찍으려다 찍게 되냐면, 여러분들이 이렇게 되면 다 버려요. 우리 집은 안 돼. 나는 안 돼. 왜 안 돼? 안 되는 게 어딨어요. 하면 다 되는 거지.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? 물론 이제 조건이 햇빛이 좀 많이 들고 그러면 더 좋겠죠. 하지만 그건 뭐 방법이 없잖아요. 안 들어야지.
실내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물론 좀 어려움이 더 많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그걸 극복하고 키우는 게 그게 잘 키우는 방법이지 꼭 프로가 돼서 잘 키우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여기도 보면 지금 엊그제 분갈이를 해놨는데 옆에 참고적으로 할게요. 얘는 뭐 화단을 제가 잠깐 빌려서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새로 해놨어요. 또 살겠죠. 뭐 전잎이 있으면 좀 다 이렇게 하엽지면 좀 떼주고, 바빠서 못했더니 또 여기 하엽도 졌네요. 이렇게. 자, 제라늄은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. 베고니아도 마찬가지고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렇죠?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정도의 제라늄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한번 앞으로 보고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